경기도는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은 취약가정 아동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배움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따로 학원을 다니기 어려운 아이들에게 다양한 분야의 교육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교육 복지 실현은 물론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고 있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공지능 프로그램이 설치된 컴퓨터에 명령어를 말하자
앞으로.
손바닥 크기만한 작은 로봇이 명령대로 움직입니다. AI 코딩 수업이 진행 중인 수원시 다함께 돌봄센터. 지난 7월부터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의 지원을 받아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미래 과학 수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딩에 관심이 많았는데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해당 수업은 경기도가 시행하고 있는 찾아가는 배움교실의 일환입니다. 경기도는 가정 형편 때문에 따로 학원을 다니기 어려운 아이들이 배움에서 소외되지 않게 하기 위해 지난 2017년부터 찾아가는 배움교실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올해는 미래과학과 문화체육, 인성, 보충학습 4개 분야의 교육을 취약가정 청소년들에게 지원했습니다.
보내주시는 전문적인 강사님과 좋은 교구를 통해서 이렇게 그 수업을 지원을 받을 수 있어서 저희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많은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배움교실의 특징은 소수 인원을 장기간 교육한다는 겁니다. 때문에 단기로 실시하는 이벤트성 수업과 달리 교육 효과가 크다는 게 최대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경기 지역 580여 개 기관에서 진행된 올해 찾아가는 배움교실에선 30만 명이 넘는 청소년들이 맞춤형 교육 혜택을 받았습니다.
우리 소외계층 학생들에게 배움을 나눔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저희가 5만 334시의 교육을 진행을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보면 올해도 약 한 30만 명 정도의 학생들이 수혜를 받는.
찾아가는 배움교실은 경력이 단절된 도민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효과도 거두고 있습니다. 올해 511명의 도민 강사를 양성한 경기도는 이들에게 5만 건이 넘는 수업을 맡겼습니다.
제가 원래 하던 일이 IT 쪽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이를 키우면서 경력이 단절된 상태에서 집에 있다가 제 경력을 끊지 않고 계속 이어서 나갈 수 있다는 게 좋았고요. 그걸 하면서 또 아이들에게 새로운 거를 가르쳐 줄 수 있다는 게 너무 보람되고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시행 8년 차를 맞은 찾아가는 배움교실이 교육복지 실현과 일자리 창출이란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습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